안녕하세요. 미니쓰 부동산 에이아이입니다. 곧 만나게 될 단지 봉담 파라곤입니다. 홈페이지에 많은 정보가 오픈이 되어 잠깐 소개합니다. 초, 중, 고학세권을 품고 신도시급 인프라를 누린다고 합니다. 주변에 학교들이 예정이며 근처 이마트도 있습니다. 동아리 이백이십팔 번지에 위치하며 규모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삼 층까지입니다. 단지 배치도를 볼게요. 방위표기 약간 오른쪽이 북쪽이고 모든 동이 남동향 남서향으로 보입니다. 몇 도 남동 남서인지는 꼼꼼한 분석을 통해 추후에 말씀드릴게요. 이번엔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총 육백 세대 오십구 에이 타입이 제일 많은 삼백팔십 세대입니다. 칠십이 타입으로만 있는 백일, 백이 동, 특히 칠십이 비 타입은 필로티 삼 층부터 시작하는 매력적인 요소를 갖고 있네요. 오십구 타입들 보니깐 오십구 비 타입이 필로티 이 층, 삼 층으로 백 퍼센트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평면도를 살펴볼게요. 먼저 오십구 에이 타입입니다. 옵션형으로 살펴볼게요. 서베이 판상형 맞통풍, 침실이 삼 가변형 벽체로 통합 가능, 복도 팬트리 있네요. 다용도실 넓은 편, 디귿자, 주방, 맞통풍, 안방 좁은 드레스룸 뒤쪽 실외기실이 있네요. 오십구 비 타입입니다. 이면 개방타워형이며 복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침실이 삼 통합 옵션, 안방 좁은 드레스룸, 창문 없고 발코니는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 무난하네요. 주방 창문이 작다는 것도 확인 가능합니다. 칠십이 에이 타입 디귿자 주방, 맞통풍, 넓은 다용도실, 현관 창고, 복도 팬트리 있습니다. 침실이 삼 통합 옵션 있고 안방 발코니 있고 넓은 드레스룸이 있네요. 칠십이 비 타입이면 개방타워형이며 현관 창고, 복도 팬트리 있습니다. 침실 삼이 약간 길고 통합 옵션도 있습니다. 안방 발코니가 넓지만 드레스룸 좁고 창문 없습니다. 다용도실 공간 무난하며 주방에 창문이 있네요. 빠르고 간략하게 분석해봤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